상품 판매가를 설정할 때 대충 원가의 일 점 엑스 배, 두 배 이런 식으로 곱해서 정하시나요? 상품 가격을 대충 정하시면 상품을 등록만 하게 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팔리는 판매가를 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시죠. 제품을 판매할 때 판매가는 판매자가 정하지만 판매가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가격은 고객에 의해 이미 시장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고객들이 어느 정도 가격대의 상품을 많이 구매하는지 확인해 볼까요? 먼저 네이버 쇼핑에 들어가신 후 판매하실 상품의 키워드를 검색해 보세요. 키워드를 검색하면 가격 탭을 확인할 수 있고 가격 탭에 히트라고 표시된 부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히트라고 표시되어 있는 가격대 상품이 고객들이 많이 구매하고 만족도가 높은 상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품을 소싱할 때 특별한 장점이 없는 제품이라면 해당 금액에 판매할 수 있는 상품을 소싱하는 것이 안전하고 빠른 판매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나서 전체적인 상품 리스트를 확인하여 많이 판매되고 있는 업체들의 상품가를 체크하고 판매할 상품의 가격을 결정하시면 됩니다. 물론 더 비싸게 판매를 하고 잘 파는 판매자들도 있습니다. 판매를 하며 마진을 충분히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무조건 비싸게 판매한다고 좋은 것은 아닙니다. 경쟁사보다 비싸게 판매하고 싶다면 브랜드나 본인 상품만의 가치를 더해 판매가를 올리면 됩니다. 또한 상위 옵션의 상품을 제한하거나 추가 구매할 수 있는 옵션 및 세트 상품을 구성하여 판매한다면 객단가를 올릴 수 있습니다. 상품 판매에 있어 가격은 매우 중요한 부분을 차지한다는 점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판매가 없으면 매출도 수익도 없습니다. 합리적인 가격으로 많은 판매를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